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according to, in accordance with, 뭐에 따르면 이렇게 동일하게 번역 많이 하는데요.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ccording to는요. to 다음에 사람이 나오거나 혹은 어떤 정보의 출처가 나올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입니다. 그 사람에 따르면, 그 출처에 따르면, 그래서 그 아이디어라든가 정보의 출처 혹은 원천이 그 사람이다, 그 책이다, 예를 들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in accordance with는요. 일단 뒤에 오는 것이 with 다음에 오는 것이죠. 규정, 규칙, 계약, 원하는 바 이렇게 되고요. 영어적 의미로 가자면 in agreement with입니다. 즉 뭐에 동의한다, 합의한다, 그래서 따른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약간 다르죠. 자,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다져보시죠. According to the law, you must wear a mask. In accordance with the law, you must wear a mask. 뒷부분은 동일하죠. 법이기 때문에 must입니다. 꼭 그래야만 한다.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는 필수죠. 마스크 꼭 착용해야 한다. 그러면 이 마스크 착용의 정보, 그 출처가 바로 법인 거죠. 법에 따르면. 그런데 in accordance with는요. 법이라는 게 있고요. 그 법에 내가 동의한다. 즉 마스크 착용이라는 부분이 법에 명시되어 있고 그것에 동의해서 착용한다. 이러한 느낌이에요. 우리말상으로는 according to나 in accordance with나 뭐 법에 따르면 이렇게 될 수 있는데요. 영어적으로는 그런 느낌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According to the government, a total of 134 cities closed their schools. 정부에 따르면 총 134개 도시가 학교의 문을 닫았다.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에 학생들을 등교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그런데 정부가 여기서는 뭐죠? 총 134개의 도시가 학교의 문을 닫았다는 정보, 그 정보의 출처가 정부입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in accordance with 한다. 될 것 같지만 어색하죠. 즉 정부의 어떤 규정이 나온다든가 방침이 나온다든가 그러면 또 그럴 수 있어요. In accordance with the government policy. 예를 들어 그렇게 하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물론 in accordance with the government에도 알아듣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어떤 법 집행의 그러한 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는요. In accordance with가 많이 어색합니다.
According to the news, a typhoon is approaching. 뉴스에 따르면, 그 뉴스죠. 그 뉴스에 따르면 태풍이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다 in accordance with 다음에 뉴스가 어떤 법적 구속력을 갖는다든가 아니면 그 뉴스가 원하는 바라든가 계약 이상하죠. 그래서 그냥 태풍이 접근하고 있다는 정보의 원천은 그 뉴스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요. We work in accordance with the law. 우리는 일을 하죠. 법에 맞추어, 법에 따라서. 여기다가 according to 하면 어색합니다. 우리가 일하는 것의 정보, 그거의 원천이 법이다. 좀 안 맞죠? 여기서는 법에 따라서 법을 준행하여 일을 한다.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We will deal with any situation in accordance with all relevant legal acts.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라도 대응할 것이다, 다룰 것이다. 뭐에 따라서 이렇게 돼 있는데 뒤에 acts가 이럴 땐 법령일 거예요. 그러면 모든 유관 법령에 따라서, 즉 그 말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다루는 그것의 정보의 원천이 법령이다. 그렇다면 according to지만 어색한 거죠. 이럴 때는 in accordance with가 좋습니다. 모든 유관, relevant라면 관련성 있고 중요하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이러한 모든 유관 법령에 따라서 거기에 동의하여, 합의하여 그렇게 일련의 상황을 다룰 것이다. 이렇게 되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ir remains will be released to their families in accordance with their wishes. 그들의 remains, 유물이 될 수도 있고요. 남아있는 것, 문맥이 없는 한 이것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남아있는 물건, 유물 이렇게 치고요. In accordance with, 그들의 소원, 원하는 바에 따라서. According to 여기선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바에 따라서 가족들에게 released, 풀어줄 것이다, 해방될 것이다. release라는 것은 어떤 것을 담고 가지고 보유하고 있다가 주는 거죠. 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문맥이 분명 존재해야 명확하게 이해되겠지만 어떤 유물이라 하고 하면 유물이 가족들의, 혹은 여기서 유물이 아니라 안타깝지만 시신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유족들이 원하는 바에 따라서 유족들에게 시신을 넘긴다. 이러한 내용도 될 수 있고요. 물건이면 유족들에게 돌려준다. 그러한 내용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은근히 비슷한 것 같은데 좀 크게 다른 according to, in accordance with를 다뤄봤습니다. 자세히 반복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완전히 만들어 보시길 제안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forget, forget about, about 하나 붙고 안 붙고 어떤 의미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